분양미식회 원정이
노명현.
최신화입니다.
분양미식회가 지난번 과천 지정타에 이어서 두 번째인데요. 먼저 이 얘기를 하기 전에 과천 지정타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다면서요?
네, 저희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과천 지정타에 저희 지인이 당첨이 되셨다고 합니다.
오, <laughs> 축하해도 되나? <laughs>
벨라르테 그 당첨 가점을 보니까 본인이 되지 가능성이 낮다는 걸 이미 인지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또 과천에 오래 사셨던 분이라 그 당해 물량 중에 추첨제로 접근하면 좀 그나마 당첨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셨고, 또 그렇게 접근하신 게 당첨이 되는 가장 주요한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laughs> 여러분들도 이제 청약 가점이 낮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도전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올해 운 다 썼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둔촌 주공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여기 단지명이 뭐죠?
올림픽 파크 에비뉴 포레라고 합니다.
네, 아우.
네, 그냥 둔촌 주공이라고 얘기하죠. <laughs> 분양가 문제도 있었던 것 같고 조합원 내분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사실 분양가 문제가 조합 내분으로 이어진 건데요. 이게 조합이랑 허그랑 분양가 조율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구조합이랑 또 비대위격인 둔촌주공 조합원 모임이랑 이렇게 좀 갈등이 좀 생겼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최근에 법원이 기존 구조합의 집행부에 대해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을 인용하면서 일단락되고 이제 좀 마무리가 된 상태예요.
그럼 이제 드디어 분양을 좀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은 그 단계가 아니라고 합니다. 기존 조합이 나갔으니까 새 조합을 꾸려야 되고요. 아마 내년 초에 분양 계획을 잡을 것 같다고 이 조합 관계자분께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분양가인데,
분양가 상한제 하에서 이제 분양가를 정할 때는 공시지가가 높을수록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공시지가 발표가 되면 그거를 기반으로 택지비 감정평가를 의뢰를 하고 그 뒤에 분양가를 한번 책정을 해볼 계획이라고 합니다. 애초에 조합 측이 요구했던, 허그에 요구했던 평당 3,550만 원 정도는 좀 비슷한 수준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상보다 조금 이제 높은 분양가가 책정이 되면 좀 실수요자들 입장에선 실망감이 클 것 같은데,
네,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평당 3,500만 원이면 전용 84제곱미터 기준으로는 전체 분양가가 한 11억 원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둔촌주공 주변 아파트 같은 경우는 구축이 많아서 직접 비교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고덕 아르테온이랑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고덕숲 아이파크 같은 34평대 아파트가 한 13억 중반에서 15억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감안하면 둔촌주공 분양가가 이전보다 좀 오른다고 해도 가격 경쟁력은 충분하죠.
그 근처에 이제는 뭐 구축이긴 하지만 올림픽 선수촌인가요? 그 아파트 있잖아요.
이 아파트도 지금 한 시세가 17억 원 이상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네.
최근에 뭐 이런 정비사업 단지들한테 희소식이 있다고 하던데요?
네, 반포동 래미안 원베일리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가 강남 로또로 되게 유명한 곳이잖아요.
저 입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입지 깡패라고 하는데 래미안 원베일리 어디 있는지 아시죠?
제가 알기로는 아리팍 옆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 아리팍 되게 유명하잖아요. 평당 1억 원짜리.
그러면 그쵸, 평당 1억 원.
네. 여기가 최근에 한국감정원으로부터 택지비 평당 4,200만 원을 승인을 받았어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택지비에 건축비랑 가산비를 더해서 분양가를 책정을 하는데 보통 가산비랑 건축비가 한 1,000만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최소 평당 5,200만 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동안 강남에서 넘을 수 없었던 평당 분양가 5천만 원의 벽을 이번에 래미안 원베일리가 넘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럼 도대체 한 채의 가격이 얼마라는 겁니까?
<laughs> 화가 나신 겁니까?
<laughs> 아닙니다.
<laughs> 전용 84제곱미터가 한 33평 정도 되는데 이게 한 17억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주변 시세하고는 좀 얼마나 차이가 나죠?
이 일대가 보통 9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양가가 5천만 원이 넘는다고 해도 주변 시세와 비교하면 확실히 저렴한 편이죠. 또 이제 같은 평형의 일대 전세값도 한 14억 원 중반에서 20억 원대까지 나온다고 하니 전세값 수준으로 새 아파트 한 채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럼 이곳은 분양을 언제 하나요?
래미안 원베일리는 올해 4월에 착공을 했고요. 그래서 조합의 계획대로 이달 중에 분양가 책정이나 이런 게 좀 순조롭게 진행이 되면 내년 1분기 중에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강남 로또 한 군데만 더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반포 15차 래미안 원 펜타스인데요. 이곳도 이제 기존 시공사였던 곳과 이제 분쟁이 벌어지면서 이제 분양이 좀 밀렸던 곳이잖아요.
시공사 교체 이슈가 좀 있었죠. 근데 올해 삼성물산으로 새 시공사를 이렇게 선정을 하면서 마무리가 된 상태고요. 그래서 직접 공사 현장에 가보니까 그 공사장 펜스에 플랜카드나 이런 것도 다 삼성물산 래미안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달에 착공을 했다고 하고 이제 공사가 막 진행되는 분위기였습니다. 여기도 분양가 얘기를 해보자면 택지비에 대한 기대가 되게 커요. 왜냐면 래미안 원펜타스가 래미안 원베일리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비슷한 수준의 택지비가 책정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래미안 원베일리의 분양가가 평당 5천만 원의 벽을 넘는다면 아마 원펜타스도 같이 비슷하게 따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게 뭐 분양가가 뭐 애초 생각했던 것보다 높기는 하지만 이게 가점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60점 후반대에서 70점대는 돼야지 좀 당첨권에 들겠죠?
둔촌주공은 워낙 핫하고 그 청약 대기 수요가 많잖아요.
네.
총 1만 2천 가구 중에 한 5천 가구 정도를 분양을 하니까 아마 청약 가점 만점자들도 꽤 나오지 않을까.
특히 이번 저희가 소개하는 세 개 단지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래미안 원베일리와 둔촌주공은 중대형 평수가 일반 분양 물량에는 없고요.
래미안 원펜타스 정도가 39가구가 있는데 이 중에서도 절반만 추첨제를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하니까 사실상 가점이 높은 사람들만 당첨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문 닫기 전에 가야 할 이유는요?
청약 대기 수요자분들께서는 아쉽지만 이전보다는 분양가가 높아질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 그럼에도 주변과 비교하면 여전히 분양가는 싼 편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분양이 시작된다면 일단 한번 넣어보시라.
요즘에 서울에서 재건축 재개발 물량이 워낙 없잖아요. 그래서 주택 공급 공백까지 우려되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나오는 물량은 한 번씩은 청약을 해볼 만하다.
다만 이제 이게 극소수의 소형 평형을 제외하면 대부분 이제 9억 원 이상이 넘어가기 때문에 9억 원 이상은 중도금 대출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15억 원이 넘으면 이제 잔금 대출이 안 되니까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만 청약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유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현금 부자들만의 또 잔치가 될 것 같네요.
그렇죠. 그들만의 리그.
네, 어쩔 수 없죠 뭐.
약간 씁쓸하게 끝나는데요.
<laughs>
<laughs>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내년에는 더 핫한 분양 맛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